제백팔십구 차 화요집회 보도자료 사단법인 북한인권, 한반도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제목: 북인권재단 조속히 출범하고 북 반인도 범죄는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돼야. 세계인권선언 칠십사 주년 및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씨오아이 설립 십 주년 기념 세미나. 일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화요일 십사 시 삼십 분. 장소 프레스센터 기자회견장. 유엔 총회 제삼 위원회는 지난 십일월 십육일 이천오 년부터 십팔 년 연속 북한의 조직적이고 광범위하며 심각한 인권 침해를 규탄하는 북한 인권 결의안을 채택하였다. 이 결의안은 표결 없이 컨센서스로 채택되었고, 특히 이천십사 년부터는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씨오아이의 보고서대로 북한 반인도 범죄의 책임 규명을 위해 유엔 안보리가 북한 상황을 국제형사재판소 아이씨씨에 회부할 것을 권고하고 있다. 올해는 성공적인 통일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협의자 지위를 취득한 지 십 년이 되고, 오는 십 일은 세계인권선언 칠십사 주년이 되는 날이며, 또 내년은 유엔 인권이사회가 이천십삼 년 투표 없이 결의 이십이 다시 십삼 호를 통해 씨오아이를 설립한 지 십 년이 되는 해이다. 특히 씨오아이는 광범위한 조사 끝에 북한의 인권 침해가 반인도 범죄에 해당한다고 밝히고 보호 책임의 원칙 알투피를 적용할 것을 촉구함으로써 북한 인권 개선 운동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씨오아이 보고서는 그 후 북한 인권 개선에 큰 기여를 했지만 북한의 인권 상황은 개선 조짐이 없다. 올해도 북한의 식량 생산량은 천구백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 이후 최악의 수준이지만 북한은 인민들의 생존을 해결하기에 충분한 자금으로 식량을 조달하지 않고 무모한 핵미사일 도발에만 전념하고 있다. 또 코로나십구 방역을 핑계로 이동 및 정보의 자유, 식량 접근권 등 생존권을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다. 한편 대한민국 국회는 이미 제정된 북한인권법에 따른 북한인권재단 이사를 추천하지 아니함으로써 북한인권법을 육 년 넘게 사문화시키고 있다. 이에 성공적인 통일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사단법인 북한인권, 한반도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올바른 북한인권법을 위한 시민모임은 이번 제백팔십구 차 화요집회에서 세미나를 열고 이러한 문제들을 검토하기로 하였다. 이 세미나에는 권영세 통일부 장관, 마이클 커비 전 씨오아이 위원장, 제임스 히난 유엔 인권대표부 서울사무소장, 태영호 의장 등이 직접 참석하거나 영상 메시지를 통해 의견을 발표할 예정이다. 이상은 백팔십구 회차 화요집회 보도자료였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북한인권, 한반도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의 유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